오늘도 스케치 연습 중? 그렇구나. 아, 저기, 내일 하루만 시간 좀 내줄 수 있을까? 부탁이 있어서. 아주 중요한 일이야. 오전 중에 연락하고 내가 데리러 갈게. 지금 집에 가는 길이지? 케이크 먹을래? 기분이 안 좋을 때 단 걸 먹으면 나아진다는 얘기를 들었거든. 네가 무슨 생각하는지 다 보이니까. 어디 한번 볼까? 밀크티 케이크? <laughs> 그럴 리가.
먹고 싶다고 자주 얘기했었잖아. 어서 가자. 혹시 품절이더라도 다음에 사줄 테니까 울지는 말아줘. 그래. 아, 잠깐. 짐 들어줄게. <laughs> 케이크 정말 좋아하는구나. 잘 먹으니 보기 좋아. 고생했네. 근데 이거 커플 세트 아니었어? 망설이지도 않고 바로 시키길래 조금 놀랐어. 무슨 소리야, 기분 나쁘다니. 그게 아니라. 푹 쉬어. 내일 보자. 좋은 아침. 그래, 아침 식사 아직이지. 샌드위치 싸왔으니 가는 길에 먹자.
오늘만이라도 그림은 잠시 잊자. 자, 그럼 지금부터 셀레인 섬 투어를 시작해볼까? 오늘 풍경은 그림 대신 사진으로 옮겨보는 게 어때? 망설일 것 없어. 그냥 누르면 돼. 걱정 마. 잘못 찍혀도 그만이야. 고작 필름 한 장이잖아. <laughs> 이제 가자.
사진관 우주현상소야. 들어가 봐.
아, 왔군. 음, 아가씨, 그 말은 옆에 있는 녀석에게 하는 게 좋겠어.
이곳 인테리어 기획을 내가 했거든. 여긴 더 멋질 거야. 필름 사진 인화하는 거 본 적 없지? 같이 해보자. 아, 그건 지난번에 찍은 사진들이야. 맞아. 빛의 마법이지. 추억을 그대로 담아둘 수 있는 건 정말 멋진 일이야. 직접 한번 해볼래?
물론이지. 이쪽으로 와. 현상하고 싶은 사진을 골라봐. 전부 다 골라도 괜찮으니까 천천히 해. 오래 걸리면 더 좋지. 함께 있을 시간이 길어지니까. 어떤 사진부터 시작할지 묻는 게 낫겠네. 아, 이건 처음 찍은 사진이었지? 기념으로 남기는 게 좋겠어. 그 다음은? 그림 때문이지? 이렇게 풀 죽은 모습은 처음이니까. 그림 말고 다른 건 생각할 수 없잖아. 뭐가 무서워?
오늘 카메라 셔터를 누를 때 혹시 긴장했어? 봐, 도구만 바꿨을 뿐인데 이렇게 재미있는 장면을 많이 담아냈잖아? 걱정 마. 세상을 바라보는 시선, 영감은 네 안에 그대로 살아있어. 살다 보면 자기 자신이 의심스러울 때가 있지. 그럴 때면 나를 찾아와. 내가 네 의심을 깨줄게. 나는 너를 굳게 믿고 있거든. 그거 영광이군요. 풀죽은 후배님은 지금부터 제가 맡겠습니다. 여긴 언제든지 찾아와서 쉬었다 가도 돼. 응? 아, 신경 쓰지 않아도 돼. 이미 해결된 것 같으니까. 아직도 그림 때문에 심란해? 해결됐다니까? 말만 들어도 든든한걸?
후문으로 나가보세요. 알카이드는 뒤뜰에 있어요.
잡았다. <laughs> 왜 그래? 꼭 정지 버튼이라도 눌린 것처럼. 아, 그런 거였어? 플레이 버튼 눌렀으니 하려던 일 계속해. 오늘은 무슨 일로 왔어? 모델이라니 영광인걸?